서포터도 오랜만이고 브랜드도 오랜만인데 제가 브랜드 서포트는 어떻게 하는 건지 이번 판에 보여드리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내가 제일 잘났지.
좋겠다. <laughs> 살려줘. 씨발. 살았다. <laughs> 와, 죽는 줄 알았네. 아, 원래 브랜드 서포트 좀 공격적으로 가야 되는데. 아, 이게 이즈리얼이라 그래. 이즈리얼이라. 이즈리얼이라 뭐 붙어서 맞디라는 그런 원딜이 아니라서 그래. 알리스타인데. 공격적으로 할 수가 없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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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거 가야 됨. 이즈리얼 왜 앞으로 갈라 그래, 이 상황에서. 오! 오, 초가스. <laughs> 방방이 띄워줬네. 대박. 이거 초가스 믿으면 되는 건가? 초가스 잘해 보이는데? 0kill 2데, 0kill 2death네, 얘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애매한데. <laughs> 아이씨. 왜 그걸 leash해주고 있냐, 이지야. 속상하게. 지금 우리 안 그래도 이렇게 좋은 상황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알고 보니까 이즈가 스폰서 아니야, 이거? 어? 이게 abusing 아니냐고. 쫄았지? 쫄은 순간 넌 끝난 거야. 아, 씨발, 여기 리신이 왜 있어? 나 몇 데스야? 0kill 4death? 대신에 이즈가 얼마 안 죽었어. 사실 이즈가 원래 죽어야 될 거를 내가 죽어가지고 사실상 0kill 2death, 0kill 2death씩 나눠 먹어야 되는 거를 내가 이즈 구하면서 내가 혼자 0kill 4death 했다. 이게 서포터 역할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았나 저거? 아, 안 죽네. 이즈 앞비전! 이거 보고 아무튼 뭐라도 해봐. 씨.
안 되나? 진짜 브랜드 힘은 지금부터 나오는 것이지. 오케이! 그렇지! 도망쳐! 씨발, 나 죽는다! 으아! 으아! 죽어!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내가 딜 좀만 더 나왔으면은, 내가 성장 좀만 더 잘했으면은 여기다 그냥 궁 써버렸을 텐데. 어? 바론 갔냐 설마? 까비. 아, 이거 뭐 해볼 수가 없네. 오! 미친? 세상에. 아니 이거를 스틸한다고? 와, 놀랄 로짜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우리 팀 미쳤네? 왜 이렇게 잘하지? 평소에 팀원이 아닌데? 아, 게다가 얘네 초반에 다 똥 쌌잖아. 초반에 다 똥 쌌잖아, 얘네. 각성했네? 르블랑 죽었다, 이거.
학살 중.
아싸. 아, 나 이거 마우스 AS 받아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꾸 더블 클릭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끝내자. 서렌 쳐, 얘들아. 서렌 쳐. 지금 상대도 안 되잖아.
승리.